안녕하세요. 오늘은 충청도 서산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날씨가 여름이라 당연히 덥죠. 주변 풍경이 이렇게 생겼는데 옛날 시골집 한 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주변 풍경이 이래요. 네, 논이고요. 저 집을 보러 가려고 그래요. 시골집 들어가는 길이 정겹죠. 논에서 저쪽 약간 햇빛이 있어서 좀 약간 하얄 수는 있어요. 네, 시골집 거의 다 왔네요. 분위기로 봤을 땐 빈집 같아요. 집이 두 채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데 이웃집끼리 같은 날에 들어와서 같은 날에 나가셨나? 도원결의? 예, 어쨌든 이거는 작은 집 하나, 저 안쪽에는 디귿자형의 집이에요. 여기는 텃밭이 있고. 진짜 이웃이 너무 많이 붙어있다. 정겹고 좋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